왔다. 왔습니다. 십이 연승 갑니다. 됐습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낚시친구 쭈니입니다. 오늘 사월 팔일, 예, 사월 팔일입니다. 오늘도 열두 시 반에 자유인 낚싯배를 타고 대갈미도 삼십칠 번 자리 하선했습니다. 이곳은 저번에 제가 하선해 가지고 예, 감성돔 다섯 마리를 잡았던 자리고요. 어, 오늘 또 오다 보니까 어, 낚시하시러 들어오신 분들이 조사님들이 너무 많아 가지고 여기 또 다행히 철수하시는 분이 있어 가지고 한 자리 예, 하게 됐습니다. 오늘 물때가 조금입니다. 조금. 만조가 열한 시 오십사 분, 이제 만조에서 어, 날물로 돌아선 시점이겠습니다. 지금 시간이 정각 한 시거든요. 이곳은 제가 저번에 날물 때 공략을 해봤던 자리니까 그때 기억을 살려가면서 오늘도 감성돔 예, 비린내 한번 맡을 수 있도록 가보겠습니다. 자, 우리 구독자 형님들 같이 가시죠. 제 스스로가 저한테 미션을 하나 준 게 있는데요. 지금 제가 감성돔 낚시를 나와가지고 십일 연승 열한 번 낚시 나와가지고 예, 연속으로 열한 번 다 감성돔을 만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예, 열두 번째 도전인데 오늘도 꼭 감성돔 한 마리 보고 싶고요. 유튜브 댓글에 보니까 이제 다른 어종 낚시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던데, 이렇게 지금 연승을 달리고 있으니까 언젠가는 저도 꽝을 치겠죠. 예, 그 꽝 치는 날까지 감성돔 낚시하고, 예, 물론 어, 법적 금어기 전까지죠. 예, 그때까지 하고, 예, 꽝을 치면 어종 교체를 해가지고 <laughs> 낚시를 댕길 생각입니다. 왜냐, 제 스스로한테 제가 그런 미션을 한번 줘봤어요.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 채비 다 했으니까 커피 한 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참 걱정이에요. 이 자리는 저번에 낚시를 해봤을 때 장타를 쳤어야 되는 자리인데 <laughs> 제가 좀 게을러 가지고 이 스풀에 원줄이 없거든요. 그래서 지금 장타가 안 날아가요. 감성돔 낚시를 언제까지 할 줄 몰라 가지고 원줄을 사실은 진작에 갈았어야 되는데 게을밖에 하다 보니까 원줄을 안 갈아주고 그냥 지금 들이대고 있습니다.
아무래도 스풀에 원줄 양이 많이 없으면 이 장타를 때렸을 때 어, 라인이 방출되면서 여기에 저항을 받기 때문에 조금 덜 날아가는 경향이 있거든요. 역시 덜 날아가네요. 한 십 미터는 덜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. 왔습니다. 이 무슨 일이고? 아, 전갱이가 감신이 아니네요. 아, 놀래라. 씨. 갱이 형님이 올라오네요. 갱이 형님. 가덕도에 이제 또 잡어들이 살살 설치기 시작하나 봅니다. 지금 제가 롱 캐스팅을 해봐야 한 삼십 미터, 삼십오 미터 밖에 안 날아가거든요. 캐스팅을 해야 되는 거리는 사십 미터 이상이에요. 작전 변경해야 되겠습니다. 원래 알고 있던 입질 예상 이전까지 제가 미처 준비를 못한 이유로 인해 가지고 캐스팅이 저까지 안 날아가요. 안 날아가면 뭐 방법이 없죠. 다른 감성돔의 아지트가 될 만한 곳을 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. 안 그러면 조류를 이용해서 흘릴 수 있는, 어, 곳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, 조금 때려 가지고 흘려 먹을 수 있는 그런 조류가 안 가요. 안 가고 있어요. 그래서 가까이 있는 포인트가 될 만한 곳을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성돔 시즌 마지막, 어, 막판, 막판 낚시라고 <laughs> 예, 원줄 새로 감는 게 아까웠어요. 다가오는 조류가 없어지고 조금만 더 물심이 좋아져가지고 횡으로 물면 아, 한 마리 올 것 같은데. 왔다. 왔다. 왔습니다. 십이 연승 갑니다. 자, 물이 정확하게 딱 돈다. 이제 딱 한 마리 올 때 됐다 하니까 바로 오네요. 자, 핸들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핸들 짜잔. 이걸로 양치하고 스케일링 하세요. 등푸른 생선이 밑밥을 탁 치니까 표층에 셀라 코닥탁탁탁탁 하는데, 아, 요거야 어떻게 해야 되노?
자, 왔습니다. 이야, 야야야, 이거 와 글로 가네. 그림 안 나오고로. <laughs> 어, 이게 카메라 가까이로 <laughs> 도망을 가피노. 아, 끝물은 끝물은 끝물인갑다. 끝물은 끝물인가봐. 씨알이 씨알이 겨우 삼십 될까 말까 합니다. 아, 좀 아쉽네요. 어쨌든 한 마리. 예. 자, 햄들 스케일링 하세요. 아이, 원줄 잡힌다. 고등어가 전갱인지 고등어인지 몰라도 원줄을 확. 오, 고등어? 힘 대끼리? 오예. 아, 팔이야. 씨, 무지마라 고등어 좀. 팔 아프다. 어서오세요. 뚝배기. 그 목줄을 이렇게 딱 싸고 나면은 어디 안 날아가게 잘 놔두시고 나중에 집에 갈 때 딱 좀 챙겨 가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아시죠? 낚싯줄에 걸려 가지고 고기 터진 거. 소품이나 이런 거는 여러 가지 써보고 한 가지가 자기한테 맞는 거를 찾아서 그것만 쓰는 게 어, 좋은 방법이에요. 좀 그 소품에 대한 믿음이 있으니까 그렇게 쓰는 게 사실은 맞는 방법이에요. 밑밥이 우선적으로 그 예상 지점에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. 밑밥이 들어가야 됩니다. 밑밥이. 미끼는 제가 낚싯대와 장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컨트롤을 제가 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밑밥은 밑밥을 내가 쳤을 때 이 주걱에서 떨어져 나가는 순간 제가 컨트롤 하는 게 아니에요. 조류가 컨트롤 하는 거죠, 밑밥을. 그러니까 밑밥을 내가 생각했던 예상 포인트에 집어넣는 게 제일 테크닉이고요.
그 다음에 캐스팅 해가지고 장비로 의해서 내 미끼를 그 밑밥이 쌓여 있을 만한 곳, 그러니까 내가 입질 예상 지점에 설정한 그곳에 갖다 놔면 돼요. 속조류가 좌로 간다 우로 간다 정도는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내 밑밥이 내 주걱에서 땅 떨어지는 순간 제가 컨트롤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완전 자연에 맡기는 거잖아요. 그 자연이 그 조류가 어떻게 흐르는지 볼 수 있어야지 제가 생각했던 예상 지점에다가 갖다 밀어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. 밑밥을 자꾸 바꿔서 준비를 하시잖아요. 어, 그렇게 하지 마시라는 이유가, 한 가지 밑밥을 자꾸 사용해야 내 밑밥이 어, 어떻게 물속에서 움직이는지 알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렇게 계속 사용하시다 보면은 밑밥의 그 침강 속도, 예, 그게 이제 보이기 시작하거든요. 침강 속도만 계산이 돼 버리면 내 밑밥이 어느 정도 속도로 가라앉으니까 내가 어, 저기 가상의 입질 예상 지점을 잡아 놓은 곳에 어느 정도 쳤을 때, 예, 쌓여 들어가겠구나, 그 계산이 나오는 거예요. 근데 밑밥을 자꾸 한 번은 이렇게 개고 한 번은 저렇게 개고, 크릴이 많이 들어갔다가 어느 날은 보리가 많이 들어갔다가 어느 날은 파우더가 많이 들어갔다가 이러면 밑밥 침강 속도가 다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할 때는 경우의 숫자를 하나라도 줄여 나가는 게 좋아요. 그날 그날 바다 물때가 다 다르고 포인트마다 조류 속도라는 게 다 다르고 표면물과 속물에 어, 흐르는 속도가 다 다른데, 밑밥까지 당시에 사용하던 거랑 매번 다르게 준비를 해버리면 내가 침강 속도가 계산이 안 나오기 때문에 밑밥을 어디다가 쳐야 되는지 그거를 정확하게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. 낚시하시는 분이 물속에 들어가 있는 그 상황을 볼 수가 없잖아요. 저도 마찬가지고. 그거를 그냥 시뮬레이션을 할 뿐이에요. 근데 시뮬레이션이 맞아 들어갔다라는 거를 확인시켜 주는 게 감성돔의 입질이고, 그 시뮬레이션을 잘 하기 위해서, 잘 한다 표현보다는 조금 편하게 하기, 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그런 밑밥부터가 자꾸 바뀌면 안 된다 생각을 해요. 가을부터 시작해서 가을 밑밥 다르고 겨울 밑밥 다르겠지만, 겨울 낚시, 영등철 낚시 이야기를 하면은 자주 바뀌면 제가 생각할 때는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밑밥을 칠 수가 없는 게 사실인데, 대부분의 그 낚시하시는 분들이 그냥 저쯤에 치면 저쯤에 치면 저쯤에 가겠지 뭐 이렇게만 생각을 하시니까, 그 낚시하시는 분의 생각과 실제의 물속에서 밑밥이 하강하는 계산이 완전 다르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조과가 안 나타나는 거거든요. 입질 예상 지점이 내가 낚시하는 데에서 오른쪽에 있든 왼쪽에 있든 정면에 있든 그거는 내가 밑밥 치는 어떤 그 요령, 물을 볼 수, 보는 기술, 예, 시력, 예, 그거만 있으면은 이제 시뮬레이션이 좀 편하게 될 겁니다. 조류가 안 간다든지 그럴 경우에는 찌 주변에 밑밥을 줘야 되겠죠. 우리가 하는 갯바위 찌낚시는 미끼가 우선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밑밥이 우선돼야 됩니다. 또 뱅에돔도 마찬가지고 감성돔도 마찬가지거든요. 갯바위 찌낚시 모든 어종이 마찬가지예요. 미끼를 보고 와서 무는 게 아니라 밑밥을 보고 주워 먹다가 내 미끼를 발견하고 먹는 거예요. 그러니까 철저하게 밑밥이 우선돼야 됩니다. 경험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캐스팅 해놓은 곳에다가 밑밥을 치기 시작하거든요. 초심자분들이 예를 들어서 캐스팅을 똑같은 자리에 자꾸 할 수 있나? 그것도 안 돼요. 한 삼십 미터만 떨어지면 캐스팅을 그 한 곳에다가 자꾸 할, 할 수가 없어요. 대부분의 초심자들이 다 그렇잖아요. 물론 저도 계속 한 곳에 던질 수는 없어요. 그래서 밑밥이 우선돼야 된다는 거예요. 캐스팅을 한 번은 정면으로 했는데 그러면 저기다가 자꾸 치다가 한 번은 또 오른쪽으로 캐스팅이 밀렸어요. 만약에 뭐 바람이나 이런 것 때문에. 그러면 밑밥이 또 오른쪽으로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럼 왼쪽으로 했어. 그럼 또 왼쪽으로 또 들어갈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고기가 내 바늘에 달려있는 그 미끼를 물 수 있는 확률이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앞으로는 낚시를 하실 때 밑밥을 넣은 곳에다가 캐스팅을 하는 연습을 좀 해 보십시오. 그러면 캐스팅 실력도 좀 늘고요. 뱅에돔 낚시는 더 그렇고요. 감성돔 낚시보다 더 그렇죠. 밑밥 품질을 정확하게 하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조과가 그래도 조금 좋아집니다. 오, 씨, 바람 왜 이래? 제가 조류라 이런 거 판단했을 때는 더 이상 고기가 안 물 것 같습니다. 아쉽긴 해도 어쩔 수가 없네. 이거는 제가 더 한다 해서 고기가 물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자, 구독자님들 목줄 잘랐습니다. 오늘도 이 남풍 바람통에 낚시를 해봤는데 운 좋게도 감성돔 두 마리 손맛을 봤습니다. 음, 요놈들한테 고맙네요. 사실은 오늘 낚시를 하면서 제가 고기를 못 잡을 줄 알았거든요. 그래서 스스로 준 미션 십이 연승이 아 오늘로써 깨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자꾸 하면서 낚시를 했는데 다행히 어종 교체, 예, 안 가고 어, 감성돔 낚시 십삼 연승을 향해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아이고, 내가 이럴 줄 알고 형님들 쓰레기 봉다리를 이만한 거 두 개나 갖고 왔어요. 하... 우리 시청자 형님들, 구독자님들, 이래갖고 되겠습니까? 우리 낚시인의 문화 수준을 좀 올려주십시오. 이게 뭡니까 이거 갯바 이거. 아이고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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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안 잘리는데. 아이고. 자, 요것만 해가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! 청소하는 팁을 제가 알려드리면, 빡항에 물을 우리가 딱 이렇게 고기를 잡으면 부어 놓잖아요. 얘를 청소할 때 한번 딱 쓰고요. <laughs> 새 물을 부어서 가시면 됩니다. 어이 새끼 쓱났다. 어, 쓱났어. 스켈링 하세요. 아, 이쁘다. 근데 고기 진짜 이쁘다. 잘 가자. 이거 어떻게 이거? 야, 정신 차려 새끼야. 빨리 정신 차려봐. 고향 앞으로 해야지. 힘내. 갈 수 있어. 힘내. 어, 그렇지, 그렇지. 오, 그렇지. 들어간다, 들어간다. 들어갔다. 얘도 잘 가, 잉? 아이, 마늘 쏙 들어가 뿌네.